안녕하십니까. 오성땅돌이티비의 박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포항시 북구 기북면에 나와 있습니다. 북구는 포항 남구에 비해서 농촌 지역이 많이 많은 지역입니다. 또 주변으로 사과 농사도 많이 하는 곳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방위가 남동향으로 위치해 있어서 현재 보시다시피 해탈이 이렇게 득하게 내리쪼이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위치가 매물의 최상단인데요. 주변 환경도 해모시설이 전혀 없이 깨끗한 곳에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귀농이나 귀촌지로 매우 잘 맞고 사과도 잘 되는 고장으로 사과 농사도 가능한 위치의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조금 아직 쌀쌀하네요. 경계 부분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이 위치는 농막이 있는 위치와 반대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면적이 넓다 보니 경계 부분 확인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이곳이 경계 끝부분입니다.
오 도에서 십 도의 경사면이 있다 보니 이렇게 비스듬하니 위치해 있어서 물 빠짐이 매우 좋은 위치의 땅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선도로에서 안쪽으로 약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온 곳에 있습니다. 매물의 지목은 정과 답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매물 전체의 면적은 칠천육백삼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천삼백구 평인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농막과 창고가 있는 곳이 반대편 위치이고 이곳은 그 반대편에 위치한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삼면을 도로를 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저 반대쪽에 농막이, 농막과 창고가 있는 곳에는 전기와 상수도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매물의 방위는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동향으로 위치해 있어서 겨울철에도 하루 종일 햇살을 가득 담고 있는 곳이고 일조량도 풍부한 곳에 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는 매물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매물로 허실이 전혀 없는 알찬 땅으로 현장까지 도로 진입하기도 매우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윗단과 아랫단 두 단으로 되어 있는 매물이고 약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지는 곳에 마을 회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에서 면사무소가 있는 곳까지의 거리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곳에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은행, 식당, 주유소, 보건소 등이 그곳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게 되면 저기 컨테이너하고 창고가 보입니다. 저기가 또 맞은편 끝이고, 이 아랫단 경계 끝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그죠? 도로와 연결된 곳까지. 매물과 멀지 않은 곳에는 전원주택단지가 저렇게 조성되어 있는 것도 눈에 들어옵니다. 매물과 가까운 곳으로 가볼 만한 곳을 확인해 보면 곤륜산 활공장과 칠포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칠포 해수욕장인데요. 야, 파도 소리가 웅장하게 들리네요. 또 망망대해에 탁 펼쳐진 바다가 속까지 시원하게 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반값인 귀농, 귀촌할 삼면도로를 접한 멋진 싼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포항시 북구 기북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매물 전체의 면적은 칠천육백삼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천삼백구 평인 매물입니다. 지목은 정과 답이고 방위는 남동향에 얹혀 있습니다. 매물의 추천 용도로는 귀농귀촌, 과수원, 전원주택지 등이 되겠습니다. 전기와 상수도는 들어와 있고 매매가가 평당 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